안녕하세요. 컴스터디의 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상과 음악, 문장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페이드인, 페이드아웃 효과에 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짧은 영상 하나를 drag and drop합니다. 자, Shift 더하기로 클립을 높게 보겠습니다. 설정 버튼을 눌러서 비디오 키프레임 표시를 누릅니다. 키프레임 선이 나타났죠? 펜 도구로 시작 부분과 끝나는 부분 지점에 점을 클릭해서 만들어줍니다. 노드점을 만들어주고 이 키프레임 선을 끌어다 내려줍니다. 후반 부분 키프레임 선도 내려줍니다. 자, 플레이 시켜보면 나타났다가 점점 사라지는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에이 투 트랙에 음악을 옮겨보도록 할게요. Drag and drop해서 종료 지점으로 가보면 이 분 십팔 초짜리 음악입니다. 그러면 시작 부분으로 가서 음악 클립을 쪼개 볼게요. 중간 지점에 컨트롤 K를 눌러서 클립을 잘랐습니다. 이 앞부분, 왼쪽 부분 클립을 가지고 효과를 만들어 볼게요. 자, 볼륨선이 있습니다. 펜 도구로 도입 부분과 끝나는 부분에 점을 만들어 줍니다. 음악 볼륨선도 앞부분을 끌어내려 줍니다. 후반 부분의 끝부분도 볼륨선을 끌어내려 줍니다. 자, 시작 지점으로 가서 영상의 잡음은 뮤트, 음소거를 시켜주고요. 음악을 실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점점 점점 크게 들렸다가 일정하게 들렸다가 점점 점점 작아지는 음악이 완성되었고요. 이번에는 문장이 서서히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효과를 만들어 볼게요. 자, T 문자 도구로 가서 기준바를 비디오 영상 끝 지점에 놓고 프로그램 창에 클릭합니다.
자, 글자 클립이 만들어졌네요. 글자 클립도 플러스로 좀 키워볼게요. 자, 글자 클립에도 키프레임 선이 있지요. 펜 도구로 도입 부분과 후반 부분에 점을 찍어줍니다. 자, 도입 부분에 키프레임 선을 내려줍니다. 자, 끝나는 지점에 키프레임 선을 내려줍니다. 클립의 시작 부분에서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점점 나타났다가 점점 사라지는 글자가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해서 서서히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페이드인, 페이드아웃 효과를 만들어 보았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